제가 부족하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저를 이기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laughs> 열심히 해서 도전을 하시고 저를 꺾어 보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면서 인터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10분 정도.
네, 저는 지금 현재 헤이리 드림교회 개척교회 담임 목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는 글쓰기, 책쓰기 같은 것도 좀 하고, 한 15년, 16년간 그냥 주일학교 전담 사역자로 이렇게 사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교육, 부모 교육, 세계관, 이런 것들 주로 많이 강의했고요. 그렇습니다. 네.
조금 염려되는 부분은 저희는 정말로 괜찮은데 이제 목사님이 특히나 개척교회 목사님이 참석하셨을 때 직접적으로 말씀드린다면 굉장히 좀 이른 시기에 탈락하게 된다든가 그랬을 때 오히려 목회 활동에 조금은 지장이라든가 어떤 이미지상의 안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제 개인적으로 있거든요.
글쎄요, 역량이 안 돼서 탈락하는 게 제 목회에 그렇게 큰 영향을 줄까요? <laughs> 안 줄 것 같은데.
네, 본인이 그렇게 생각해 주신다면 저희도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원래 준비했던 질문은 아니었고 본격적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비그리스도인들이나 혹은 그리스도인들과 복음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실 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나 아니면 가장 답변하기 어려웠던 질문이 있으셨는지 그리고 그때의 스피동님의 답이 무엇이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대표적인 거는 선악과를 왜 만들었냐. 기독교인들과 비기독교인들이 이제 성경 조금 읽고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은 항상 애들부터 어른까지 항상 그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처음에는 다 뜻이 있어 먼저 얘기를 하다가, 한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좀 글을 쓰면서 정리를 해봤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생명과 나무를 이렇게 만들었던 것처럼 선악과도 선한 의도에서 이렇게 만드신 거다. 특별히 이제 최근에 한 2, 3년 한 신천지 관련 이슈가 좀 뜨거웠었는데, 신천지에서 생명나무는 선한 선지자, 그다음에 선악과는 악한 선지자, 이렇게 두 개의 어떤 선악 대결로 이것들을 해석을 하면서 쭉 성경 해석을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 선악과 하나님께서 두신 것 또는 만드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 중에 선하지 않은 것이 없고, 그렇다면 선악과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들을 풀어가면서 어떤 일이든지 그냥 우연히 아무 생각 없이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 선악과가 있는 것이다. 이제 이러면서 같이 대화를 오고 왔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을 이 자리에서 다 말씀드려야 될까요? 좀 길 것 같아서.
아니요, 지금 충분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딱 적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좀 아쉬운데요. 왜냐하면 길게 설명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거 엑기스만 담아서 방금 하셨던 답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의 선한 의도거든요. 근데 이 선한 의도라는 말이 내용이 채워지지 않는 이상 그냥 모든 걸 극복할 수 있는 얘기거든요.
네.
목적과 선한 의도라는 아래 구체적으로 뭔지 그 포인트라도 30초 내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예. 30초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 교제를 하려면 이제 어떤 존재와 어떤 사역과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좀 동등해져야 하는데, 예, 그것들을 돕기 위해서, 즉 아담은 완성체로 이 세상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아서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에 순종해 가면서 완성체로 성장해가는 그런 존재로 이 땅에 온 것이고, 그 두 가지를 하나님의 어떤 그 로봇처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가 그 아담 안에 있었고, 그 자유로 성장시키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도구가 생명나무 열매였고 선악나무 열매였다. 생명나무 열매는 지속적으로 먹었어야 되는 것이고, 선악과는 항상 두 개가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 지속적으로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아, 내가 먹지 말아야 될 것이 있구나, 내 위에 늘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는 것들을 상기시키기 위해 만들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가자분들 중에 굉장히 상대적으로 어린 분들도 계세요. 20대 초중반도 있을 수 있는데 그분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게임을 하면서 날카로운 비판을 받는다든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좀 솔직한 심정이 어떠신지 그리고 각오가 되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목회 현장에서 요즘 젊은 친구들이 그렇게 이렇게 순종적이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주일학교를 섬기긴 했지만, 그리고 또 이제 대형 교회라서 이제 성도들이 대부분 좀 순한 편이긴 했지만, 또 반대로 이렇게 좀 뭐랄까요, 좀 거치신 분들도 많이 계셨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대할 때 전혀 그런 거 이상 없고요. 저희 아들들은 저보고 맨날 꼰대라고 하는데, 저는 제가 봤을 때 꼰대가 아니거든요. <laughs>
그게 가장, 가장 치명적인데, 왜냐하면 꼰대는 꼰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가 꼰대의 정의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지만 저는 꼰대가 아니다라고 가지고 계속 싸우고 있죠.
네.
<laughs> 그런 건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세계관에 관한 강의를 하셨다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1분짜리 세계관 강의 가능하실지 좀 궁금하고요.
세계관 강연 중에 하나가 이제 신화적인 틀인데요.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또 성경이 신화가 아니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질문을 주세요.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신화 문화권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절대 과학적인 책일 수는 없다. 그렇지만 하나님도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그 당시에 살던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삶의 방향으로서를 알리기 위해 그 형식들을 차용할 수밖에 없는 거다. 만약에 성경이 과학적인 이런 관점이나 이런 것들로 기록됐다면 그 시대 사람들이 과연 그 성경을 읽고 누가 하나님을 알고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겠냐. 모양이 흡사하다고 해서 성경을 신화로 함부로 매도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일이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성경의 신화와 눈꽃만큼 1도 관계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사실은 매우 위험하다. 그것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요 정도 네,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좀 가벼운 질문 거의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만약에 우승을 하셔서 300만 원을 타신다면 어디에 쓰시겠습니까?
네. 그거 한 30분 전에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일단 50만 원은 11조하고 감사헌금 이렇게 좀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한 50만 원은 저희 가족이랑, 저희가 이제 6가족이거든요. 그래서 맛있게 밥도 먹고 이제 우리 양가 어머님들 용돈도 한 10만 원씩 보내드리고, 한 100만 원은 지금 이 프로그램, 이 사이트 뭐라 그러죠?
다마스커스 TV입니다.
네, 네네, 다마스커스 제가 아내를 통해 추천을 받아갖고, 한 100만 원 정도는 보니까 이게 후원금 모집하느라고 또 여러 가지로 막 이게 고심하고 힘드신 것 같은데, 여기에 좀 같이 후원도 좀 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예, 예.
나머지 100만 원은, 좀 차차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나를 위해 쓰든지 세상을 위해 쓰든지 그거는 조금 1등을 한 후에 생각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타기 전이야 무슨 좋은 말 못 하겠습니까?
네네.
네, 그렇게.
참고로 이게 녹화가 되고 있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네.
네.
구두계약적 효력을 발휘를 하거든요.
그렇죠.
법적으로.
아, 그렇죠.
네.
네네. 사실
네.
우승하신 다음에 딴 말 하시면은 저희가 이게 활용할 수 있는 영상이 되기 때문에.
아니,
네, 올릴 수도 있습니다.
전혀 괜찮습니다.
<laughs> 자,
100만 원의 여분을 줬기 때문에 제가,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여쭐게요. 만약에 참가를 하시게 되셨고 나머지 7분의 참가자분들이 결정이 된 상황이라면 그 7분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나 포부 있으시다면 짧고 굵게 부탁드릴게요.
함께 재밌게 한번 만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이 만약 된다면 8명에서 비록 경쟁이고 컴뱃이지만 좀 재밌게 좋은 시간들을 만들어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며칠 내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재 아세아연합신학대학원 3학년의 배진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차 목사님 먼저 질문해 주세요.
주변에 그리스도인이 되었든 비그리스도인이 되었든 복음에 대한 대화를 나누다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혹은 좀 대답하기 어려웠던 질문이 있으셨는지, 그리고 그때 애플님의 대답은 무엇이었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런 동성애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 좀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많이 답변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조금 더 그 내용을 약간은 논리적 근거를 살짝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게 저희가 패러다임이 좀 시간이 지나면서 바뀐 부분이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하나님이 창조 질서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동성애는 무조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좀 답변했던 것 같고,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제 동성애가 꼭 선천적이냐 후천적이냐 이런 문제를 떠나서 동성애자들도 이제 인권이 있고 사랑의 관점으로 보고 그거를 또 과학적으로만 좀 판단할 수는 없다고 그렇게 답변했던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질문은 그냥 관계없는 건데 그냥 바로 드리겠습니다. 지원서를 읽었을 때 두 번째로 짧게 쓰셨거든요. 지원하신 분들 가운데서. 지원 동기도 이제 한 문장 써주셨어요. 뭐 가장 중요한 지원일 수 있긴 하겠지만 누가 읽었을 때 왜 이렇게 짧게 썼지?
네.
이렇게 별로 이렇게 의욕이 없으신가? 뭐 이런 식으로 지원서를 보고 인상을 누가 받았다면 그분들께 아니다, 난 그렇지 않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있을까? 그게 좀 궁금했고요.
예.
그 얘기 먼저 짧게 좀 먼저 해주시겠어요?
예, 평소에 이제 그런 다메섹님의 유튜브나 이런 변증서 같은 그런 부분을 보면서 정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지식적으로는 많이 부족하고 잘 모르지만 이런 데 이제 신학 대학원생으로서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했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지원을 해봐서 이제 좀 이런 지식을 좀 쌓아서 잘 답변해 줘야겠다 이런 취지로 이제 그냥 한번 예선이라도 참가하는 게 목적을 두고 신청했습니다.
그 참가 의도에서 배우실 의도가 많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시청을 하셔도 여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배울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참가를 해서 배우는 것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 프로그램은 배움도 분명히 서로 있겠지만 알고 있는 것을 쏟아내야 하는 상황이 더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이 프로그램의 취지가 이제 보면 세계 최초의 그런 변증이라는 곳 봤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최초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좀 생소하고 아무 뭔가 감이 안 잡혀가지고 그래도 최대한 제가 아는 지식과 준비 기간을 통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컴백이기 때문에 그런 제가 부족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다 이겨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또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좀 재밌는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상금 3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어디에 사용하실 계획입니까?
동기에는 이제 목적에는 학자금을 대출을 제가 받고 있는 거기 갚겠다고 했는데 일단은 그렇게 사용하고 싶지만 그래도 어려운 곳에 좀 기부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약속하시는 겁니까? 기부? 정확하게?
예, 예. 근데 어디에 기부할지 모르지만 기부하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사실은 뭐 금액까지 정하라고 하고 싶지만, 네, 그건 조금 제가 나중에 <laughs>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약에 참가를 하시게 되셨고 나머지 7분의 참가자가 있으신 상황에서 나머지 7분에게 포부나 하시고 싶은 말씀 한마디 시원하게 해주세요.
제가 부족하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저를 이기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열심히 해서 도전을 하시고 저를 꺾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와우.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이런 거 나와야죠. 이런 답변.
네네, 그치.
네, 네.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며칠 내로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마지막 참가자세요. 어떻게 <laughs> 마지막으로 걸려서 되게 늦게까지 있게 되셨는데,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거의 한 지금 4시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기소개로 바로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6살이고, 이름은 이혜민이고, 지금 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하고 있고요. 청년 문제와 신학 문제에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관심을 많이 가졌고, 상식이 통하는 신앙이라는 이름의 블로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신다라고 하니까 안에 이야기들이 많으신 분이 이런 SNS를 운영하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운영하는 블로그를 통해서 내가 세상에 내뱉고 싶은 말은 이 말이다.
예, 예, 그렇죠.
한 두세 문장 이하로 좀 줄여서 만약에 요약해 본다면 나는 이 메시지를 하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제가 상식이 통하는 신앙이라는 이름을 어디서 가져왔는지부터 약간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상식이 통하는
미안합니다. 시간 때문에 짧게 줄여주면 좋겠어요. 어떤 기원보다도 그냥 나는 이런
네네네.
그러면 몇 문장 아니고 1분?
말을 하고 싶다.
1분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네. 그 상식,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 뭐 뒤에 사람도 없으니까 우리만 괜찮으면 길게 해도 되지 않을까.
아, 네. <laughs>
그렇네요. 아, 맞다.
아유, 이렇게 시간을 주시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상식이 통하는 신앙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 것은 두 가지 계기가 있습니다. 하나는 제가 미션스쿨을 다녔는데 그때 같은 고등학교 후배가 영락교회를 다니고 굉장히 열심히 이제 기독교를 믿는 친구였습니다. 근데 어떤 하나의 계기로 인해서 교회를 완전히 떠나버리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겪으면서 나는 신앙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그리고 저런 위기를 당한 사람한테 나는 무슨 말을 해줘야 할까라는 고민을 고등학교 때 했고, 또 이제 세월호 사건을 겪으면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무엇보다 저한테 충격적이었던 건 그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교회가 보였던 상반된 메시지였습니다. 한 교회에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개시키기 위해서 그 아이들을 수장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표현을 했고, 다른 한 교회에서는 이웃의 아픔에 함께 공감하고 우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솔직히 좀 충격적이었고, 이후에 있는 교회의 문제들, 세상의 질서와 법칙대로 그것을 처리하는 것을 보면서 회의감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에 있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책을 읽으면서 상식이 통하는 신앙이라는 나름대로의 신앙관을 확립하게 됐는데, 이것은 대화와 소통과 공감을 통해서 비신자라든지 불신자라든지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한테 이 기독교라는 하나의 갈래가, 이 하나가 당신의 삶의 의미를 주고 당신의 삶을 살리는 하나의 그런 도구가 되고 지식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 아니면 신앙 에세이를 작성하고 업로드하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원래 계획된 질문은 아니었기 때문에 본격적인 질문으로 좀 갈게요. 질문이 조금 깁니다. 주변에 있는 비그리스도인들 혹은 그리스도인들과 대화를 하다 가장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때 상식이 통하는 신앙님의 답변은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가장 답하기 어려웠던 질문은 확실히 이제 신이 존재한다는 걸 과학적으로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그리고 신이 존재하는데 왜 세상에는 악한 일들이 벌어지고 교회에서 왜 신의 대리자라고 하는 저 목사들이나 교회들은 저런 비행을 저지르느냐, 하나님은 선하시냐라는 질문이 제일 많이 어려웠고, 그 어려운 질문을 어떻게 답변을 해가야 될지 지금도 숙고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행사 이름이 홀리 컴뱃이잖아요. 사실 폭력의 문제, 죽음의 문제는 기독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고 어려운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우리는 평화를 추구하는 그게 신앙인데, 평화를 추구하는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전쟁, 전투, 서바이벌이라는 개념과 형식을 빌어서 나누는 것이 얼마나 이 신앙 자체에 적절하냐라는 식의 좀 불편한 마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분들께 나는 근데 여기 참여한다, 혹은 나는 이거, 그런 분들께 어떻게 이야기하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은 홀리 컴뱃이라는 이름이 있고, 그리고 이제 그게 서바이벌 형식이라는 것이 있지만, 저는 넓은 맥락에서 봤을 때 이게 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실존에 관한 질문을 하는 자리이고, 그 질문에 대해서 배틀을 통해서 답을 얻을 수도 있고 어떤 통찰을 얻을 수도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On the 다마스커스 이제 관련된 영상을 몇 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리처드 도킨스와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고, 아니면 팀 켈러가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 과정들을 보면서 그들이 그 사람들을 단순히 설득하려고 노력을 한다기보다는 대화하려고 노력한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공격적으로 몰아붙이기보다 내가 당신과 이 문제를 가지고 진지하게 대화를 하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보여준 그 토론의 태도를 보면서 토론은 저러해야 하는 것이고, 그렇다면 내가 참여하는 홀리 컴뱃 또한 그런 자리가 되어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토론을 하는 것이 서로를 파괴하지 않고 서로를 헐뜯지 않고 유익한 대화가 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숙고하고 그렇게 준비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마스커스 TV가 기독교 채널인 만큼 악마의 편집을 하지는 않겠지만 또 프로그램의 연출을 위해서 상식이 통하는 신앙님이 바라는 방향대로 편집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시청자들에게 오해를 받거나 쟨 왜 저러냐 비판을 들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준비가 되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짬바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신앙인들하고 또 이제 목회자분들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해봤고 지금 기독교 오픈 채팅방도 이제 실제로 활동 중인 곳과 이전에 활동했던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상황을 겪어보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배워나간 부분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부여받는 역할이 제가 추구하는 바와 맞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대답을 성실하게 준비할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매도를 받는다던가 비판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주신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겸허히 준비하고 받아들일 생각입니다.
방송을 위해서 역할을 부여해드리진 않을 거예요. 있는 그대로 이제 하시는데 편집 과정에서 생각하시기에 아, 이건 진짜 핵심적인 내용이었는데 그 문장들이 다 잘려 나간다던가 그런 방식으로 원하지 않게 좀 억울한 상황이 방송이다 보니 생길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아, 네네. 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부담이 됐지만 주변에 지지가 있었다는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주변에서 뭐라고 이렇게 부추기시던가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방청객으로 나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우리 혜민님이면 그래도 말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뭐, 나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주변에서 떠밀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그런가, <laughs> 그런가 싶기도 하고, 아, 나는,
그 주변은 그 주변은 누구신가요?
주변은 그 오픈 채팅방 사람들하고 오픈 채팅방에서 만났다가 오프라인으로 만나기도 하고 약간 좀 친하게 지내는 분들이 <laughs> 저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질문 더 없으시면 제가 공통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참가하게 되셨다고 치고 나머지 7명의 참가자분들에게 포부 내지는 하고 싶은 말 짧고 굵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진지한 대화를 추구하고 그 진지한 대화를 통해서 서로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네.
네, 늦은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예. 네.